우리 인생길의 한중간에서 나는 어두운 숲 속에 있었으니 올바른 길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다. 단테 알리기에리는 십삼 세기 후반 이탈리아 피렌체에서 태어난 시인이자 철학자입니다. 그는 사랑과 정치, 철학을 모두 껴안은 삶을 살았지만 격동의 정치 속에서 도시에서 추방당했고 이후 오랜 유랑을 시작하게 됩니다. 추방당한 삶 속에서 단테는 우리가 지금도 읽는 위대한 서사시 신곡을 써내려갑니다. 신곡의 첫 번째 장, 지옥편은 단테가 중년의 위기 속에서 어두운 숲의 길을 잃으며 시작됩니다. 그는 삶과 죽음 사이의 어두운 경계에 서 있었고 그때 고대 로마의 시인 베르길리우스를 만나 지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지옥은 단순히 고통의 장소가 아니라 인간의 죄와 내면의 어두움을 구조적으로 보여주는 공간으로 묘사됩니다. 그럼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테가 베르길리우스를 만나서 여행이 시작됩니다. 책 속으로 떠나볼까요? 구독, 좋아요, 사랑합니다. 제일 곡 우리 인생길의 한중간에서 나는 올바른 길을 잃어버렸기에 어두운 숲속에서 헤매고 있었다. 아, 얼마나 거칠고 황량하고 험한 숲이었는지 말하기 힘든 일이니 생각만 해도 두려움이 되살아난다. 죽음 못지않게 쓰라린 일이지만 거기에서 찾은 선을 이야기하기 위해 내가 거기서 본 다른 것들을 말하련다. 올바른 길을 잃어버렸을 때 나는 무척이나 잠에 취해 있어서 어떻게 들어갔는지 자세히 말할 수 없다. 하지만 떨리는 내 가슴을 두렵게 만들었던 그 계곡이 끝나는 곳, 언덕 발치에 이르렀을 때 나는 위를 바라보았고 사람들을 각자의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행성의 빛살에 둘러싸인 언덕이 등성이가 보였다.
그러자 그 무척이나 고통스럽던 밤, 내 가슴에 호수에 지속되고 있던 두려움이 약간은 가라앉았다. 마치 바다에 빠질 뻔하였다가 간신히 숨을 헐떡이며 해변에 도달한 사람이 위험한 바닷물을 뚫어지게 뒤돌아보듯 아직도 달아나고 있던 내 영혼은 살아나간 사람이 아무도 없는 그 길을 뒤돌아서서 바라보았다. 잠시 지친 몸을 쉰 다음 나는 황량한 언덕 기슭을 다시 걸었으니 언제나 아래의 다리에 힘이 들었다. 그런데 가파른 길이 시작될 무렵 매우 가볍고 날쌘 표범 한 마리가 얼룩 가죽으로 뒤덮인 채 나타나 내 앞에서 떠나지 않았고 오히려 내 길을 완전히 가로막았으니 나는 몇 차례나 되돌아가려고 돌아섰다. 때는 마침 아침이 시작될 무렵이었고 성서러운 사랑이 아름다운 별들을 맨 처음 움직였을 때 함께 있었던 별들과 함께 태양이 솟아오르고 있었다. 그래서 달콤한 계절과 시간에 힘입어 나는 저 날렵한 가죽의 맹수에게서 벗어날 희망을 갖기도 하였다. 그런데 내 앞에 사자 한 마리가 나타나는 것을 보고 나의 두려움은 사라지지 않았다. 사자는 무척 굶주린 듯이 머리를 쳐들고 나를 향하여 다가왔으니 마치 대기가 떨리는 듯하였다. 그리고 암 늑대 한 마리, 수많은 사람을 고통 속에서 몰아넣은 암 늑대가 엄청난 탐욕으로 비쩍 마른 몰골로 내 앞에 나타나는 모습을 보고 나는 얼마나 두려움에 사로잡혔는지 언덕 꼭대기를 향한 희망을 잃었다. 마치 탐욕스럽게 재물을 모으던 자들이 그것을 잃어버릴 때가 다가오자 온통 그 생각에 울고 슬퍼하듯이 그 짐승도 안절부절 나에게 그러하였다. 나를 향해 마주 오면서 조금씩 나를 태양이 침묵하는 곳으로 밀어냈다. 내가 낮은 곳으로 곤두박질하는 동안 내 눈앞에 한 사람이 나타났는데 오랜 침묵으로 인해 희미해 보였다. 무척이나 황량한 곳에서 그를 본 나는 외쳤다. 그대 그림자이든 진짜 사람이든 여하간 나를 좀 도와주시오. 그는 대답했다. 전에는 사람이었으나 지금은 아니다.
내 부모는 롬바르디아 사람들로 모두 만토바가 고향이었다. 나는 말년에 율리우스 지하에서 태어나 그릇되고 거짓된 신들의 시대에 훌륭한 아우구스투스 치하의 로마에서 살았다. 나는 시인이었고 오만스러운 일리온이 불탄 뒤 트로이아에서 돌아온 안키세스의 그 정의로운 아들을 노래하였노라. 그런데 너는 왜 수많은 고통으로 돌아가는가? 무엇 때문에 모든 기쁨의 원천이여 시작인 저 환희의 산에 오르지 않는가? 그러면 당신은 베르길리우스 그 넓은 언어의 강물을 흘려보낸 샘물이십니까? 나는 겸손한 얼굴로 대답하였다. 오 다른 시인들의 영광이자 등불이시여, 높은 학식과 커다란 사랑은 유익했으니 나는 당신의 책을 열심히 읽었지요. 당신은 나의 스승이요 나의 저자이시니 나에게 영광을 안겨준 아름다운 문체는 오로지 당신에게서 따온 것입니다. 나를 돌이키게 한 저 맹수를 보십시오. 이름 높은 현인이시여, 내 혈관과 맥박을 떨리게 하는 저놈에게서 나를 구해주시오. 내 눈물을 보고 그분이 대답하셨다. 이 어두운 곳에서 살아남고 싶다면 너는 다른 길로 가야 할 것이다. 내가 비명을 지르는 이 짐승은 누구도 자기 길로 살려보내지 않고 오히려 가로막으며 죽이기도 한다. 그놈은 천성이 사악하고 음험해서 탐욕스러운 욕심은 끝이 없고 먹은 후에도 더욱더 배고픔을 느낀다. 많은 동물들이 그놈과 짝을 지었고 사냥개가 와서 그놈을 고통스럽게 죽일 때까지 더 많은 동물이 그러리라. 이 사냥개는 흙이나 쇠를 먹지 않고 지혜와 사랑과 덕성을 먹고 살 것이며 글을 올리는데 제동을 건다. 첫 번째, 네가 뭐 좀 안다고 글을 올리느냐. 두 번째, 잘난 체 하는 것 같다. 세 번째, 소양을 닦은 다음 그 다음에 글을 올리자. 네 번째, 좋은 글이라 나누고 싶다. 그의 고향은 비천한 곳이 되리라. 또 처녀 카밀라, 에우리알루스, 투르누스, 상처 입은 니수스의 희생으로 세워진 저 불쌍한 이탈리아의 구원이 되리라. 이 사냥개는 사방에서 암늑대를 사냥하여 질투가 맨 처음 그놈을 내보냈던 지옥으로 다시 몰아넣을 것이다. 그래서 내가 너를 위해 생각하고 판단하니 나를 따르도록 하라.
내가 안내자가 되어 너를 이곳에서 영원한 곳으로 안내하겠다. 그곳에서 너는 절망적인 절규를 들을 것이며 두 번째 죽음을 애원하는 고통스러운 옛 영혼들을 볼 것이다. 그리고 축복받은 사람들에게 갈대를 희망하기에 불 속에서도 행복해하는 사람들을 볼 것이다. 내가 그 축복받은 사람들에게 오르고 싶다면 나보다 가치 있는 영혼에게 너를 맡기고 나는 떠날 것이다. 그곳을 다스리는 황제께서는 내가 당신의 법률을 어겼기에 그 도시에 들어가는 것을 원하시지 않기 때문이다. 모든 곳을 지배하고 다스리는 곳에 그분의 도시와 높은 왕좌가 있으니 그곳에 선택된 자들은 행복하도다. 나는 말했다. 시인이여, 당신이 몰랐던 하느님의 이름으로 간청하오니 나를 이 사악한 곳에서 구해주시고 방금 말하신 곳으로 안내하시어 성 베드로의 문과 당신이 말한 그 슬픈 자들을 보게 해주십시오. 단테가 묘사한 지옥은 총 아홉 개의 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죄의 무게에 따라 질서 정연하게 나뉘어 있습니다. 욕망, 탐식, 분노, 기만, 배신까지 인간이 저지를 수 있는 모든 죄가 층별로 나뉘어 있습니다. 특히 마지막 구 층은 배신자들이 있는 곳인데 이곳은 얼음으로 뒤덮여 있으며 그 중심엔 사탄이 날개를 퍼덕인 채 얼어붙어 있습니다. 모든 것이 멈춘 상태. 단테는 거기서 가장 깊고도 차가운 절망을 목격합니다. 하지만 그 여정의 끝, 단테는 하늘을 올려다봅니다. 우리는 다시 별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이 문장은 지옥의 끝에서 오히려 새로운 시작을 알려줍니다. 신곡은 단순한 종교적 판타지가 아닙니다. 그것은 고통의 의미, 인간의 회복, 그리고 삶의 재시작에 대한 은유입니다. 우리가 각자의 지옥을 통과할 때 그 끝에는 반드시 빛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조용히 알려줍니다. 삶의 길에서 여러분은 길을 잃어버리지 않았나요? 저는 살면서 자주 길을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방황이기도 하죠. 단테는 두려웠던 게 아닐까요? 자신이 옳다고 믿는 것을 버리고 망명을 끝내고 싶지 않았을까요? 또는 그저 무엇이 옳고 그른지에 대한 생각을 멈추고 범인으로 편하게 살고 싶지 않았을까요?
신곡 속 단테가 그저 어두운 숲속에 남아 맹수들에게 먹히기만 기다릴 수도 있는 것처럼요. 하지만 단테는 베르길리우스의 입을 빌어 자신에게 용기를 주며 산자로서 지옥을 통과하기로 합니다. 무엇 때문에 멈추는가? 왜 가슴 속에 그런 두려움을 갖는가? 왜 용기와 솔직함을 갖지 못하는가? 이는 자신이 멈추지 않으면 햇살 비치는 언덕에 도달할 수 있다는 자기 성찰과 구원의 기회를 단테가 믿었기 때문에 가능했을 거예요. 고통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그것으로부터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을 제대로 마주하고 들여다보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단테 지옥을 읽으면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시, 낙화를 낭독하며 영상을 마치려고 합니다. 가야 할 때가 언제인가를 분명히 알고 가는 이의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봄 한철 격정을 인내한 나의 사랑은 지고 있다. 분분한 낙화, 결별이 이룩하는 축복에 쌓여 지금은 가야 할 때, 무성한 녹음과 그리고 머지않아 열매 맺는 가을을 향하여 나의 청춘은 꽃답게 죽는다. 헤어지자 섬세한 손길을 흔들며 하롱하롱 꽃잎이 지는 어느 날, 나의 사랑, 나의 결별, 샘터에 물 고이듯 성숙하는 내 영혼의 슬픈 눈. 감사합니다.